신앙 고백하고 하나님께 목요일 새벽 시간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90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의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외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106편 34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같이요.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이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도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그렇게 원망하고 막 이랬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거기 있는 사람들을 하나도 남겨놓지 말고 다 죽여라. 다 죽여라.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34절에 그들을 멸하지 아니했다. 그 결과 그들을 이 35절에 보면 그들과 섞이고 그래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고 그들의 우상을 섬겨서 그것들이 딱 발목이 잡혀. 거기다가 자기의 자녀들까지 어떻게 하느냐. 우상의 제물로 악기들에게 희생제물로 그 피를 흘리고 참 그 앞에 기드론 시내가에 거기서 사람들이 참 인신공양을 그래서 그 땅이 더러워지고 그들의 행위로 막 음탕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음탕한 것이 뭐냐? 그 우상숭배. 그런데 그들이 왜 멸하지 않았을까? 물론 힘도 없는 부분도 있겠죠. 그러나 그들을 멸하지 않은 이유는 어쩌면 자기들의 생각으로 이 머리로 이해가 안 됐어요. 그 사람들을 다 죽이라는 것이 양심에 찔렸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신데 그 하나님이 죽이라고 했으면 죽여야 되는 거예요. 내 머리로 이해가 안 돼도, 내 감정으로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그대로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순종하지 않았어요. 남겨놨어요. 그랬더니 그들과 섞이게 되고 그들에게 그 음란한 것을 다 배우게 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멸하라고 하신 결정적 이유는 뭐냐? 그들과 섞일까 봐. 섞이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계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해요? 결국은 우상 숭배하고 자녀들도 그 귀신의 악귀에게 희생제물로 바치는 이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고 그 후에는 나라가 멸망하기까지도 하지. 왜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는 자유를 얻을 수가 있어요. 불순종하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순종은 존귀의 앞잡이고 불순종은 그건 패망의 선봉이 되는 교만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따라 순종할 줄 알고 그 말씀에 이끌림 받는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40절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어떻게 해요? 미워하세요. 하나님께 미움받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 인생이 망가지는 거죠. 나라도 망하는 거예요. 그 미워하셔서 하나님이 하신 뭐냐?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겨버려요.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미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미워하는 자들, 그 이방 나라들에게 그들이 다스림을 받고 그들의 원수들에게 압박도 받고 그 수하에 복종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져주셨어요. 왜? 그들이 막 고통 속에서 울부짖고 하니까. 하나님이 여러 번 건져줬지만 그 참 기가 막힌 것이 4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셨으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해요. 교묘하게.
이게 참 무서운 거예요. 순종 하나님 척 하면서 하나님만 섬기는 척 하면서 뒤로 따릅니다. 참 무서운 거예요. 교묘하게 거역하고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했어요. 결국은 이들의 고통의 원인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 믿음이 그들에게서 사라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들은 고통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팔아 넘김을 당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값주고 사는 소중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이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쁨이 되어야 돼요. 주일날 계속 몇 주 동안 말씀을 나누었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 다니엘, 이런 그 믿음의 용사들, 눈에 보이지 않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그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도 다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 그리 하나님 불 속에서라도 사자굴에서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이 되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늘 돌봐주시는 은혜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형편없게 하나님을 교묘하게 거역하고 죄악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그들이 낮아짐을 당했는데 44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를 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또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이 막 부르짖으니까 다 들으시고 그들과 맺은 아브라함의 언약이죠. 그 언약을 기억해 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하고 하나님 앞에 죄가 있고 넘어졌을지라도 그래도 우리가 그 잘못됨을 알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어려움 속에서도 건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 시인은 그 하나님을 기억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거의 자기 나라의 역사 속에서 자기들이 얼마나 잘못했는지, 조상들이 얼마나 잘못했는지, 그래서 왜 지금 이런 어려움을 당했는지 그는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동안에 이 나라 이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신 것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 이제 간구하는 거예요. 그게 37절입니다. 47절입니다. 47절 같이 읽어요. 시작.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렇게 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도 이 시인은 나라가 민족이 지금 무지하게 고통스럽고 어려운 중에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들을 다 자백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르짖을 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지금도 이 나라 이 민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나라 이 민족을 구원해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 이 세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간구할 기도의 내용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자, 그러면서 시인은 마지막 절에 이야기하죠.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할렐루야. 시인은 확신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건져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구원해 주실 것을 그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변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오늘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확신하고 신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허물 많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때로는 내가 이해가 안 되고 주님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는 전적인 순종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에 미소 짓게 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언제 어디서든지 돌보시고 구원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하나님은 신실하시오니 오늘 하루도 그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영광을 노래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한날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승리합시다. 우리 김희철 집사님 위해서 또 우리 어려움을 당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손 반쯤 들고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말라르비오르 하나님 멜레리비시노르바스케네리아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멜레리비시노르바스케네리아 할렐루야 하나님 말라리비시노르바스케네리아.